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17년 연예 매니지먼트 취업 체험 박람회의 특강을 오게 된 가수 나비입니다. 네, 오늘 이런 박람회를 통해서 또 학생분들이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고 이야기를 좀 진솔하게 나눌 수 있었던 시간이어서 저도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10년 정도 가수 생활을 하면서 직접 겪었었던 그런 에피소드라든지 또 매니저와 가수와의 관계가 어떻게 했을 때 좋은 결과물이 나온다라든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좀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네, 제가 지금도 이제 대학교에 나가서 강의를 하고 여러 특강을 다녔지만 보통 제가 아무래도 실용음악과 출신이기 때문에 음악에 관련된 거, 노래에 관련된 이런 강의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매니지먼트에 관련된 이런 강의, 이런 주제는 또 처음이었는데 저도 이렇게 좀 이런 주제로 강의 내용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 제가 그동안 되게 고마웠던 매니저분들, 또 지금 같이 하고 있는 매니저분들의 이런 어떤 소중함도 더 깨닫고 또 이분들이 있었기에 오늘날에 제가 있지 않았나라는 그런 되게 감사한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강의를 통해서 저는 정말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린 것도 있었지만 제가 얻어가는 게 더 많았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지금 현재 이런 연예계에 정말 너무나 열심히 하시고 멋진 매니저분들이 많거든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어떤 엔터테인먼트나 어떤 이런 쪽으로 취업을 해서 매니저를 꿈꾸고 또 예를 들어 어떤 가수들이나 연예인들을 메이킹해서 만들어내고 이런 그런 꿈들을 꾸고 있으신 거잖아요. 무엇보다 정말 좀 요즘 그 시장이라고 하죠. 이런 트렌드를 읽을 줄 아는 그런 센스 있는 안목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굉장히 필요한 것 같고, 그래서 요즘에 뭐가 유행을 하고 있는지, 음악이라든지 패션이라든지 어떤 흐름들, 이런 대중 이런 문화 컨텐츠에 대한 흐름들을 좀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하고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티스트 개개인별로 타고난 능력이나 재능들이 분명히 있지만 그 어떤 상품을 어떻게 포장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그게 달라지잖아요.
네, 그 아티스트를 어떻게 서포트해주고 어떻게 만들어주고, 네, 어떻게 조금 더 이렇게 돋보이게 해줄 수 있을까, 네, 그런 뭐 연구, 그런 좀 생각들도 많이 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정말 그 아티스트를 내 가족, 나와 한 몸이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정말 서로가 믿고, 이 가수가 또 잘 돼야 매니저도 같이 잘 되는 거거든요. 이 연예인이 잘 돼야 이 매니저도 잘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정말 가족 같은 마음으로 정말 내가 <laughs> 이 가수를, 이 연예인을 위해서 정말 몸을 불사르리라 하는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그런 마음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2017년 연예 매니지먼트 취업 체험 박람회에 오신 여러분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꿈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셔서 꼭 언젠가는 조만간, 네, 이렇게 방송국에서 이런 현장에서 진짜 만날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응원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